크리스마스가 코앞인데 산타가 선물 준비 안 하고 행적을 감췄어. 우리가 찾아야 해. 아무래도 인천공항에 있는 것 같아요. 그걸 어떻게 알지? 제가 지금 비행기가 보고 싶거든요. 그거랑 산타 행방이랑 무슨 상관이야? 아휴, 산타랑 아이들은 이 텔레파시 같은 연결고리가 있어요. 그럼 동심으로 접근하면 산타 위치 같은 건 감으로 찾을 수 있는 거라고요. 하긴 이제 다 늙어서 뭐 동심이 기억이나 나겠어. 자, 그럼 다녀올게요.
넌 그냥 지능이 낮은 거야, 이 새끼야.
산타 할아버지죠?
아니, 그것을 어떻게?
선물 줘요.
자네는 성인이 아닌가?
법적으로 아직 십팔 세가 넘지 않았습니다.
난 일곱 살 아이들까지만 선물을 준다네.
아, 까비. 십 년만 젊었어도. 슝.
와, 비행기다.
근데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? 빨리 선물 준비하고 루돌프 한 마리 고아 드셔야죠.
저 아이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 지키고 있네.
그냥 주면 되지 뭘 지켜요?
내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가 뭔지 아는가? 아이가 울면 내가 선물을 안 준다는 그 노래이네. 덕분에 착해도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못 주고 있어, 이 젠장할. 작년에도 가장 착한 아이에 선발된 아이가 이십오 일 전날에 하품하다 눈물을 흘려서 선물을 주지 못했어. 그래서 올해 선정된 저 아이는 꼭 선물을 주기 위해 일월부터 납치해서 지키고 있다네.
에휴, 그럼 다른 아이들 선물은 어쩌시려고요? 제가 지킬 테니까 어서 선물 준비하러 가세요.
저 정말인가?
그렇다니까요. 시간 없어요. 빨리 가세요.
그럼 자네만 믿고 가겠네. 부탁하네, 매출이.
독수리예요. 어이 꼬맹이, 너 엄마 없지?
아니야, 엄마 있어.
그럼 아빠 없지?
이씨, 우리 아빠 일하러 갔어.
그럼 할아버지가 없구나.
흐, 작년에 돌아가셨어.
그리고 너 존나 못생김.
으아, 나 아이돌 할 거란 말이야. <laughs>
아니, 자네 뭐하는 겐가?
하, 당신의 선물 내가 받을 수 없다면 아무도 받을 수 없어.